이천이십일 년 설이 가까운 이월 이일 최혜숙 원장 기념관 앞마당. 기념관 골목 가득히 쌀푸대와 떡국떡 푸대가 가득 쌓여있다. 오늘도 이곳에서는 코로나 극복을 위한 이천이십일 년 설맞이 쌀과 떡국 나눔 행사가 있을 예정이다. 이 행사를 주최한 최혜숙 원장님을 만나봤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또 행사를 하시는데요. 오늘 행사는 어떤 행사예요?
한국 청소년 육성회 단체에서 우리 부녀, 어, 분회장님들과 또 운영회원님들과 마음을 합쳐서 우리가 코로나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있을 수가 있느냐, 우리 서로 마음을 아주 조아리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 좋은 일을 한번 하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운영회원님들, 분회장님들을 다 마음을 합쳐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게 된 게 너무 기쁘고, 이런 거를 다 저기 우리 구청에다 줘야 되는데 우리가 손수 이 분회장님들하고 우영, 운영회원님들하고 이게 뭐 어려워서 어려운 게 아니라 요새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음, 어, 저기 문도 닫게 되고 또 직장도 떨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그 동네 사람들을 좀 찾아가서 위로도 좀 해주고 좀 드려라. 떡국 먹으면서 좋은 생각하고 이제 앞으로 괜찮다는 얘기 해줘가면서 우리가 서로 어, 좋은 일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런 뜻으로 이제 우리 분회장님들과 운영회원님들과 이렇게 마음을 합쳐서 이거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하는 거예요.
기념관이 개관을 이 지금 하지 않습니까?
네.
원장님 소감 한마디.
네, 저는 삼십사 년 동안을 진짜 어, 하나도 봉사, 둘도 봉사, 셋도 봉사를 외치면서 모든 국민들이 우리 저만 보면 후원을 해주시는 그런 돈과 이렇게 단체에서 들어오는 돈과 합쳐서 어려운 사람들하고 더불어, 어려워서 어려운 게 아니라 그분들이 어려워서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정말 어? 좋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을 찾아서 더불어 사는 세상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삼십사 년 동안 내가 해 나온 것을 모든 사람이 보고 느낌으로 아 정말 했구나를 좀 보여주고, 또 그분들도 아, 앞으로 우리도 정말 좋은 일을 하자 하는 뜻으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했으면 이런 걸 보여주질 않는데 모든 여기에 오신 분들은 그래 단 만 원이라도 후원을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전 국민이 다 하셨는데 그래도 우리 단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단체에 우리 분회장님과 운영 회원님들과 마음을 합쳐서 좋은 일을 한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이 말도 해야 돼. 아니 한국에 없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나중에는 전 세계가 없습니다 그러더니 이제는 지구촌에 없다 그러니까 내가 더 좋아 지금. 음. 어?
정말 많은 표창장, 상장, 뭐 임명장 등등이 많더라고요.
예.
그동안 많이 훌륭한 일을 많이 하셔서 받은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혹시 우리 최혜숙 원장님 그중에서 가장 값진 것이 있다면, 귀중한 것이 있다면 어떤 거?
네. 아, 귀중한 것이 있다면 요즘에 좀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싶어도 좀 어? 어려워서 못하시는 아이들을 삼십 명, 삼십 명을 장학금을 주고, 또 지금 현재까지 구청에 열 명 매달에 이백만 원씩 나가는 그런 좋은 일을 하게 되니까 최고 좋은 거고요. 편지도 그냥 몇 박스가 있는지 몰라, 감사 편지가. 그런 마음이 있을 때는 더 활력소가 생기고 더 해야 되겠다. 좀 훌륭하게 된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도 우리 운영 회원으로 들어와 가지고 또 봉사를 하게 되고 이러니까 너무 좋지. 나 백 년 살았으면 좋겠는데 백 년 못 살게 생겼어. 이렇게 신경 쓰다가. <laughs>
지금 제 나이가 팔십육인데 우리 지역에 이렇게 최 원장님 같은 분이 오셔가지고 모든 지역뿐이 아니라 서대문 전체 더 나아가서 온 국민에게 그 베풀고 실행하시는 걸 저희가 본받아서 이렇게 오늘날 따라왔는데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어느 분이고 이 어른에 대한 고마움을 감탄 안 할 사람이 없습니다. 단 오늘 행사도 물질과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모든 걸 헌신하고 계십니다. 정말 에, 저희가 이런 분들이 옆에 계시다는 게 늘 고맙고 행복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가 이 어른의 그 모든 것을 아낌없이 찬사를 하고 앞으로 계속 건강하고 행복하게 우리 이 하시는 사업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감사드립니다. 가-, 고맙습니다.
헌신하시는 최혜숙 원장님을 존경한다는 전 노인회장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행사 준비에 한창 바쁜 현장에 서대문구 문석진 구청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최혜숙 원장님과 문석진 구청장님이 자리하시며 나눔 행사가 시작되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저는 받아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하여튼 저 코로나에 항상 안전하게 지내시고 건강하게.
청소년 육성이라서 우리 서대문 경찰서도 오셨는데요. 옆에 같이 옆에 같이 찍자고 그러죠.
아니요, 바쁘다고 가시라고.
아니 저기 원장님이
아니셔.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전 한국 청소년육성회 사무국장 유상우입니다. 오늘 어, 정말 바쁘시고 어려운 여건에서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그 문석진 어, 구청장님과 이주환 과장님 어디 계시죠? 이주환 과장님 아, 가셨어요?
아예 가셨어요.
어, 여러 분이 오셨는데 우선 감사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나눔과 위한 쌀과 떡국떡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사 개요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어, 오늘 나, 쌀 나눔과 난, 쌀과 떡국떡 나눔 행사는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최혜숙 원장님께서 쌀 천오백 호와 떡국떡 천오백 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원장님에서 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laughs>
다음 우리 문석진 구청장님의 인사 말씀.
예. 우리 최혜숙 원장님은 첫째도 봉사, 둘째도 봉사, 셋째도 봉사. 그래서 오늘 이렇게 추운 날 또 설을 맞이해서 청소년 육성회 회장으로서 또 원래 많은 이웃에게 이렇게 사랑을 나눠주시는 또 수도암 원장님으로서 이렇게 역할들을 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우리 원장님이 계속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만 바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원장님은 이제 앉아서, 음,
원장님 간단히 한번 한 말씀, 한 말씀 예.
네.
앉아서, 앉아서. 음,
네,
앉아서 그냥. 예.
음, 음.
저기 우리 구청장님이 오셔가지고 제일 기쁘고요. 우리 구청장님은 항상 저한테 격려해 주고 건강하라는 얘기도 해주시고, 그래서 저는 여기 차라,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너무 미안해요. 내가 한 것도 아니고 우리 분회장님들, 열한 개 동의 분회장님들, 또 운영회원님들 다들 머리를 조아리면서 그죠?
그렇죠.
우리 어려웠을 때 이렇게 도와주는 게 좋지 않겠느냐. 요번에는 동에다 주지 말고 선수 옆에 이웃을 분회장님들이 다 미리 알아놔라.
음, 음.
알아놔서 그분들을 주는 게 좋다. 왜? 가게 문 닫히고 직장 떨어지고 이렇게 우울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눈으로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분들을 주는 걸로 하자.
예.
이래가지고 요번에는 제가 동해에다가 두 군데밖에 못했어요. 여기 저기 홍은 이동 또 홍대 일동.
음, 음, 음.
그랬더니 동장님들이 좋으셔가지고 꽃다발 하나씩 갖고 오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정말 이게 더불어 사는 세상으로 우리 구청장님 <laughs> 장로님이시고 나는 수도매 원장인데 하나님 부처님 다 합의하여 이런 좋은 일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다 잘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여기 여러분들한테 오늘 좀 후원금 내라 그러니까 회장님들이 꼼짝 못하고 후원금도 내더라고.
예.
그렇게 해야지만 이걸 운영해 나가지, 그렇지 않으면 절대 나 혼자의 힘으로 안 돼요.
예, 맞.
우리 수도암에 한 번씩 왔다 간 사람들이 그래도 밥은 얼마라도 후원해 주니까 그 책을 모아 태산으로 모아서 내가 다 안 먹고, 나는 밥 세 끼밖에 안 먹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단체에 신경 써준 게 첫째는 분회장들이고 말을 얼마나 잘 듣는지 몰라요. 저기 구청장님. 그래서 그분들이 열정적으로 한 뒤에 또 운영회원들이 이백이 명이 됐어요.
아, 예.
예, 두 명에서. 아니 말만 하면 척척척척 들어와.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렇게 저 십시일반으로 다 이렇게 해서 했지. 저는 진짜 이 자리에서 미안해요. 그렇지만 보여는 줘야지 얘기는 해주고. 그래서 우리 구청장님 모셨어요. 우리 구청님, 구청장님도 그냥 건강하시고 코로나 문제없이 이겨나가고 아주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네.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네.
예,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아, 다음은 쌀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안 추워, 나는. 옷 따뜻하구만.
우리 북가자 분회장님, 고기처 분회장님 잠깐 나오세요.
네. 자, 우리 국가자 부회장님.
예, 북가자
네, 네네.
아, 우리
고기처 분회장님.
네.
군사시잖아요.
어, 떡, 떡도 하나 올려줘요. 떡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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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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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저는 못 던지라고.
아니, 하나.
자, 자,
그래, 그래. 어.
아, 아,
저, 저 우리 홍제일동 우리 총장님 한번 저 대신 홍제일동도 한번.
홍재,
예.
네, 홍길동
홍제일동 김배, 김배 우리 김
자,
네, 네, 네,
회장님.
예, 자, 왜냐하면 떡국떡을 저 적으려면
대신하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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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거워.
근데 한 번 얘기할게요.
예, 자,
우리
오쇼.
여기 홍제일동 회장님은 일주일마다 나를 소독해줘.
예.
여기 와가지고 건강해야 된다고.
아, 다음은, 다음은 운영위원회를 대표해서
박수 쳐주세요, 박수.
응.
어, 유복수 우리 부회장님 저 한번 좀
응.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무거우니까 이것만. 예, 가져가는 걸로 하고.
예, 예, 감사합니다.
누가 보면은 누가 보면 떡국 안 준 줄 알겠어.
우리 회장님이 한번 저, 전달 한번 해주세요.
아니, 아니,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아니, 회장님은 내가 이거 들고 있을 테니까
이렇게 다 해서요. 네.
아, 한번, 한 번만 사진만 한번 찍으세요.
여, 여 쌀만 주고 쌀만
저 사진 한번, 아, 사진, 사진
쌀만?
쌀만.
한번 그리고 난 다음 단체 사진 찍, 사진 한번 찍고요.
내가, 내가 이거 들어줄게.
단체 사진.
쌀을.
우리 저,
자, 자, 올려줄게. 자, 자, 가지고 계시, 가지고 계시. 자, 응, 응.
저 유복순 회장님 어디 가세요?
근데 왜 쌀을 터놓지를 안 해가지고 저기.
받으, 받으셔. 받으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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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응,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받으시죠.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저 참고로다가 우리 분회는 쌀 오십 포하고 떡국떡 오십 개가 전달되겠고요. 운영위원님들은 열 포씩 이렇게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마지막 순서.
네.
자, 여기 앞으로 오세요. 여기, 옆으로.
그래요.
네.
동장은 안 깨고. 동장은 안 깨고.
어? 천연동 장사 왔네.
어, 하트.
나눔 행사가 끝나고 기념사진을 찍는 모든 분들의 얼굴에 뿌듯하고 행복한 미소가 정겹다.
자, 다 화이팅! 자, 이상으로 나눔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에 홍제일동.
이제는 더불어 사는 정을 나누는 쌀과 떡국떡을 싣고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달려가는 발걸음들이 분주하다.
네, 아, 또 봐야 되니까. 아니, 아니, 이거 받아야지. 저기, 어.
원장님은 매년 이런 선한, 선한 일을 하시고 너무 나눔 봉사 최고예요. 사랑합니다.
한편 최혜숙 원장 기념관을 찾은 문석진 구청장님과 최혜숙 원장님은 그동안 봉사의 흔적으로 남아있는 상장과 표창장 등을 둘러보는 중이다.
예. 저거는 뭐 훈장이요?
어이구, 뭔 상이 이렇게 많을까?
이렇게
<laughs>
아주 어디 가서 양로원에 가서 상 주고 그러면 다
방 하나에 가득 찬 상장들을 보며 문석진
그,
붙여놨어요.
구청장님이 깜짝 놀란다.
아, 다 놔뒀구만.
네.
다 놔뒀어 보니까.
네, 다 놨어요. 아주 옛날 옛적 삼십사 년 전에.
<laughs> 음, 음, 사진도 다 있고.
네. 네.
와, 우와, <laughs> 여기는 왜 또 사진을?
여기는 구청장님한테. <laughs>
와,
구청장님 참 많이 했죠?
어, 그럼 봉사 엄청 많이 해주셨지?
또 다른 방에 전시되어 있는 기념사진을 보고 즐거워하는 구청장님과 원장님.
어, 맨날 봉사만 했잖아.
구청장님 작품으로 생각하고
음, 엄청 봉사만 많이 했어, 하여튼.
일 많이 해라 격려해 주시니까 감사하고.
<laughs> 잘하셨지 뭐.
네.
<laughs>
<laughs> 네.
참 새로워요. 이게 저, 다 이제 나이 들어서도 고상한 것도 좋지만 젊은 날 예쁜 모습을 보면 더 좋아.
네. 네.
<laughs> 아이고, 젊었을 때 저렇게 덕분이었구만. <laughs>
우리 구청장님
문석진 구청장님께 최혜숙 원장님이 어떤 분인가 여쭤보았다.
어, 우리 최혜숙
우리 최혜숙 원장님은 항상 그 신념 자체가 첫째도 봉사, 둘째도 봉사, 셋째도 봉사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걸 그대로 실천하신 분이 평생을. 그래서 정말로 어려운 이웃에게 항상 도움의 손길을 주시는 우리 동네 최고의 분이신데, 우리 동네 주민들의 소망은 우리 최혜숙 원장님이 항상 건강하셔서 주민들과 함께 기쁘게 이렇게 보내시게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고요. 오늘 또 이렇게 기념관도 이렇게 만든 걸 제가 봤는데요. 그 모든 흔적들이 정말 봉사의 그 일생의 여정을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반갑고 기쁘고 좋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셔서 원래 가지고 있는 신념 그대로 계속 봉사의 삶을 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최혜숙 원장님 화이팅!
최혜숙 원장님 화이팅을 외치는 문석진 구청장님은 지역 주민에게 항상
와, 와, 인물 좋다.
이게 이제 그 뒷산에,
나누는 삶을 베풀어 주시는
응.
그 뒷산에,
최혜숙 원장님이
응. 아, 그 뒷산에,
예, 그 뒷산이에요.
감사하고 자랑스럽다고 하신다.
이게 오십 대, 오십 대, 예.
음, 오십 대야. 음, 젊을 때보다 이때가 더 이쁜데?
어, 그래요? <laughs> 좋아하시니까.
어르신 교수가 이렇게 이뻐.
네, 몰라요, 나도.
<laughs>
<laughs>
음.
더, 더욱 더 열심히 할게요, 그렇잖아요.
네, 네.
저, 이제 식사도 같이 못하고 그냥 커피 한 잔도 못 하시고 코로나 때문에.
<laughs> 예, 예. 요새는 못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봉사하는 일을 더욱더 열심히 하시겠다는
그리고 그냥 사람들도 많이 못 오게 했어요, 제가.
또 건강을 우리가 잘 지켜야 되니까 안전하게 코로나 시대에는 코로나 방역 수칙에 맞춰서.
최혜숙 원장님께서 항상 건강하시라는 덕담을 나누시는 문석진 구청님을 배웅하는 것으로 이번 행사가 마무리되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삼 주까지는 모두 못 모시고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다음에 코로나 없어졌을 때.
항상 건강, 건강하게 지내시면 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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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아셨죠?
추위도 코로나도 멈출 수 없는 봉사의 삶을 사시는 최혜숙 원장님. 어려운 이웃에게 더불어 사는 삶을 항상 실천하시는 최혜숙 원장님. 원장님이 계시기에 기쁘고 즐겁습니다. 늘 건강하셔서 우리 곁에 항상 같이 하여 주세요. 원장님, 사랑합니다.